이렇게 만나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고린도후서 1장 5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고난과 위로를 수반한다라고 하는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았습니다. 우리 모든 우리 교회, 가정, 그리고 또 해외에 계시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은혜 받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문득 쇠가 강해지려고 하면 용광로에서 뜨겁게 달구어지는 그 원리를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쇠일수록 비싼 쇠일수록 그만큼 더 오랜 시간을 불 속에서 달구어진다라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생각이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을 당하면서 이 세상 쉽지 않잖아요. 요즘에 뉴스를 볼 때마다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하며 정말 하나님께 무릎 꿇고 우리나라가 하루속히 정상적인 하나님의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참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을 생각해 보면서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당하는 이 고통을 새롭게 새롭게 깨달아가는 그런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특별히 복음 증거자들이 자신들의 사역을 행하면서 겪는 고난과 그 고난 속에서도 힘을 잃지 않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위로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바울 선생은 여기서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를 자신의 구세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성도들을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참고 인내하라고 위로하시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소망을 알게 되고 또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매우 자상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고난의 삶이라는 사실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으라고 복음을 선포하는 이 복음 선포자가 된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고난과 질고를 받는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고 저희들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성도로서, 복음 전하는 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감당해야 하는 고난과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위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오늘 아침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후서 1장 5절로부터 1절까지를 보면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교훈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믿음은 항상 이 세상 속에서 충돌을 일으킨다, 고난을 수반한다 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둘째로 믿음은 고난이 온다고 하더라도 항상 위로가 뒤따라온다라고 하는 진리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는 이 고난과 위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소망을 더욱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더욱더 견고하게 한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음을 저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믿음은 고난을 수반한다라고 하는 이 교훈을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함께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악으로 인해 부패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 믿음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면, 노력하면 반드시 고난이 뒤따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온갖 부패와 부조리로 가득 찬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강림한 성육신 자체가 벌써 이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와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세상을 하나님의 주권이 실현되는 나라로 변혁시켜 나간다는 것, 이것이 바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사실 하나로 이미 고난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인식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 그 자유와 사랑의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근본적인 양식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양식은 세상과 충돌을 일으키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고난을 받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의식적인 작용인 이 conscious action, 이 양심적인 이 작용이라기보다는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하여 끊임없이 추구해야 되는 삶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믿는 성도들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전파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고난과 고통이 뒤따를 수밖에 없다고 바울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주님을 따르는 자들, 성도들을 까닭없이 옥에 가두고 법정에 세우며 심지어는 생명을 빼앗아 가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 8절로 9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는 읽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오늘 우리들은 너무나 안일한 신앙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믿음을 우리들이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하는 삶의 방향과 상관없는 축복과의 연계선상에서 생각하는 타성에 젖어 있지는 않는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들이 존재하는 존재 방식이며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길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믿음은 곧 고난을 수반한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은 또 위로를 수반함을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것이기에 고난을 수반하지만 또 그와 반대로 믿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기에 고난을 감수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때의 위로는 순간적인 아픔을 치료하는 그런 진통제 같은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환난을 이기도록 하는 힘이며 지혜이며 소망인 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위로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에 이사야서 6장 13절에 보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는 어떤 것이냐? 마치 우는 어린아이를 품에 감싸 안는 어머니 같으며 용기와 힘을 주는 아버지와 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단순히 부드러운 위안에 그치지 않고 강한 도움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에게 그 어려움을 빠져나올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성령의 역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하신다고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위로하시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을 확실히 믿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기를 의뢰하지 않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들요, 믿을 수 없는 존재예요. 허약해요. 연약해요. 그러니 우리를 믿지 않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며 이 어려운 세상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이 믿음으로 인해 성도들은 넉넉히 고난을 이기고도 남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믿음은 뭐를 수반한다고요? 고난을 수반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고난도 주지만은 곧 위로도 함께 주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이 믿음이 뭘 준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로 고난을 주고 또 위로를 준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는 자들에게 왜 고난과 위로를 주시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통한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 무리들에게 고난과 위로를 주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더욱 견고케 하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에 우리 그리스도교가 있기까지에는 너무나 많은 핍박과 고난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의 폭압과 가난 가운데서도 줄기차게 뻗어나가 마침내 자신들을 탄압하는 세계 당시 최대의 부강한 나라인 로마를 정복해서 기독교 국가로 만든 것을 우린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인해 정말 초대교인들이 받아야 했던 그 극심한 고난은 도리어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여 그들로 하여금 더욱 큰 확신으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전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지방에 또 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 우리들이 당하는 고통 속에서 강력한 위로의 영으로 역사하사 그들이 고통을 극복하여 마침내 더 큰 음성으로 하늘나라 천국의 소망을 증거하도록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위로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면 고난을 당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그 고난 뒤에도 항상 위로를 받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과 위로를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 우리 성도들의 소망을 더욱 견고케 하시며 더 넓게 확신시킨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고난의 역사를 걸어온 우리 민족사 속에서 한국교회는 초기부터 극심한 탄압을 받으면서 오히려 큰 소망을 갖고 성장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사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교회는 오늘의 모습으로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교회가 존재하려고 한다면 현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역사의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성도와 교회는 큰 고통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위로로 인해 강건하게 견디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온 세상에 전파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받는 고난과 그 고난을 견디게 하는 위로와 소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진실한 믿음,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이 믿음을 가진 성도라면 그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세상과 다른 방향을 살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길에 나가서 많은 사람이 나와 반대되는 방향으로 오게 되면 어깨가 부딪히게 되죠. 그러나 같은 방향으로 가면 아무 충돌이 없어요. 그러나 진실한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하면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 세상이 행하는 방향과 다른 방향을 가기 때문에 그 부딪힘, 그 고난을 겪지 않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또 한 가지는 악한 세상은 한시라도 믿는 자들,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과 천국 하늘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고난을 어떻게 더 큰 소망으로 승화시키는 그런 사역에 매진하고 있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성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인한 고난에 기꺼이 동참하며 성령의 위로를 통하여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면 두 가지가 꼭 수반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믿음을 갖는 동시에 고난이 꼭 따라오게 되고 또 그 고난과 함께 위로도 오게 되는데, 우리 믿는 자들이 고난받고 위로받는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걸 뭐냐면 그 고난과 위로를 통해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더욱더 견고해지기 위해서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간단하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처음에는 고난을 받지만 위로가 수반되고 그 고난과 위로는 우리 믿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천국 소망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기 위한 역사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고난과 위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믿음 가진 자들에게 고난과 위로를 주시는 것은 곧 하늘나라의 소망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가르쳐 주셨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369장 찬송 한 장 부르.